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소고기 전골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고기는 일단은 우리가 불고기 양념을 기본적으로 마늘이랑 참기름이랑 맛술이랑 집간장 좀 이렇게 해서 버물버물해서 놔요. 예, 그리고 이제 전골 냄비에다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야채를 있는 만큼 이렇게 가지런히 썰어서 뺑 돌려놔요. 그리고 저는 불려놓은 당면도 한 주먹 곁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송이 버섯, 그리고 이제 파프리카 빨간 거, 양파, 호박, 그리고 파프리카 노란 거, 예, 당근, 그리고 이게 알배추, 예, 있는 만큼, 예, 없는 거는 빼고 집에 있는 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뺑 돌려놓고요. 육수물은 500ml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야채에서도 물 나오고 그 정도 하면은 둘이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모자리면은 우리가 시중에 판매하는 어디 어디 나온 그런 육수물, 요즘에 사골 곰탕 육수물이 많이 나와요. 예, 그걸로 대체해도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저는 어느 회사에서 나온 국물, 사골 국물을 부을 거예요. 부어서 맛있게 바글바글 지글지글, 예, 전골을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려고요. 예. 그래서 싱거우면은 조금 집간장을 넣고, 예, 그렇게 해서 간을 맞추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예, 이거 렌지에다가 올려서 끓이기만 하면 돼요. 지금 국물 부어 가지고. 그런데 아직 식구가 아직 빨리 집에 도착을 안 해서 미리 해놓으면은 좀 불어 터질 것 같아서 오면 바로 가스레인지에다 올릴 거예요. 그 브루스타에다 올려서 밥을 차릴 겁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있는 만큼. 예, 당면도 집에 있었고요. 당근도 있었고요. 쌈배추, 알배추라 그러죠? 저걸 요즘에 저는 겉절이를 자주 해서 먹어요. 예, 그리고 호박. 예, 그 외에 이렇게 청경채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청경채는 없어요. 예, 양파는 쟁여놓고 먹으니까 양파 있고요. 그래서 당면도 항상 집에 있어요. 예, 큰 봉지 사놔서, 예, 오늘 그 같은 날은 이렇게 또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1년에 한 2번이나 3번밖에 안 해요. 네, 재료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이렇게 육수물을 부어서 맛있게 끓여 먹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2인분 기준이에요.
네, 2인분 기준에 국물은 한 500ml에서 600ml 정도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좋아요. 네, 본인 취향에 따라서 후추도 좀 곁들이고 또 이렇게 맛이 좀 싱거우면은 거기다가 까나리 액젓이나 안 그러면 멸치 액젓을 조금 이렇게 추가해서 간 맞춰서 먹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 또 재료가 있어요. 이렇게 쓰고 남은 재료. 네. 네. 감사합니다.